1300m 국산 6등급 경주 곧 출발합니다. 서울의 1경주 출발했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경주 바깥쪽 말들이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11번 과천보스 좋은 출발 보였습니다만 한가운데 7번 진주의 심장이 먼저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 7번 진주의 심장 1마신차 앞서면서 단독 선두에 안쪽 질로 들어오는 11번 과천보스가 2위로 4번 타이거 K가 3위로 안쪽에 3번 즐거운 상상과 2번 퍼펙트다나은 바깥쪽에는 6번 오섬 스텝이 그 뒷선을 형성합니다. 하위 그룹에 뭉쳐있는 5마리는 1번 세네파이터와 5번 로드 투 스피어, 뒷선에 8번 큐피드 월드와 9번 드림라이즈, 그 뒷선에 10번 몬탁 선샤인이 최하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7번 진주의 심장과 조삼범 기수 단독 선두, 그러나 목차까지 격차를 좁히는 11번 과천보스와 마이야 기수입니다. 두 마리가 앞서 있고 4번 타이거 K와 유승환 기수가 바깥쪽 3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2번 퍼펙트다나은과 장추열 기수도 바깥쪽에서 선두권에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5마리, 가장 안쪽 3번 즐거운 상상까지 5마리 혼전 속에서 2번 퍼펙트다나은과 4번 타이거 K 두 마리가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2번 퍼펙트다나은과 4번 타이거 K 두 마리 팽팽한 선두 접전 속에 안쪽 4번 타이거 K와 바깥쪽 2번 퍼펙트다나은 두 마리가 계속해서 맞붙는 사이 3위권 다툼 안쪽 3번 즐거운 상상을 위협하는 바깥쪽 8번 큐피드 월드입니다. 바깥쪽 2번 퍼펙트다나은이 근소한 선두를 뺏었습니다. 2번, 4번, 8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2번 퍼펙트다나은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2번 퍼펙트다나은과 장추열 기수, 결국 4번 타이거 K와의 접전 끝에 마지막 순간 승기를 잡아챈 2번 퍼펙트다나은, 그 뒤 4번 타이거 K와 8번 큐피드 월드까지 세 마리가 앞섰고 3번 즐거운 상상이 4위로, 5위로는 1번 세네파이터였습니다.